맥스부탄과 루메나의 콜라보 폴더블 랜턴 세트가 딱 7,000개만 풀리는데 아마 또 엄청난 오픈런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더칸 버너 같은 경우는 2,000개였는데 지금은 7,000개니까 수량은 훨씬 많은데 구성이 더 좋다는 거, 가격이 미쳤어요. 그래서 아마 경쟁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아직 안 열어봤는데 지금 먼저 언박싱을 해보면서 이 구성을 소개를 하고 왜 오픈런을 해야 하는지, 이번에 득템을 하면 무조건 이득인 이유를 한번 살펴보죠. 우선은 두 가지의 색상 컨셉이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건 1월 오봉도, 예전 왕의 병풍에 그려졌던 그 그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하늘 색깔은 청자 컨셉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 한번 다 꺼내서 살펴볼게요. 먼저 이렇게 개봉을 하면 이렇게 처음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1월 오봉도 컨셉과 청자 컨셉 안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맥스부탄 콜라보니까 이소가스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이소가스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버리기 아까울 정도로 이건 다 쓰더라도 집에서 랜턴용, 이 랜턴이랑 결합을 해서 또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랜턴 스탠드로 그냥 냅둬야겠어요. 그림이 정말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 걸 수묵화라고 하나요? 먹으로 그린 건 아니지만 이런 예쁜 우리나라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청자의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이소가스 자체가 약간 청자 느낌이 드는, 둘 다 예쁘지만 저는 이 청자 느낌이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청자 느낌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건 폴더블 랜턴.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어요. 두 가지 다 한번 열어볼게요. 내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카라비너랑 USB 충전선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폴더블 랜턴인데 우선 위에 꼭지가 자석이에요. 이렇게 딱 붙는 형태고 뒤에는 이렇게 USB-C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동봉된 C타입 케이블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꼭 이 선이 아니어도 집에 남는 게 C타입 케이블이니까. 그리고 요게 대박 신기한 게 잘 봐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펴져요. 완전 예쁘죠? 이렇게 또 접히고 돌아가면서 펴져요. 폴더블 랜턴이에요. 이번에는 이번 에디션 이름은 클래식, C가 아니라 K입니다. K. 그래서 약간 요즘 유행하는 케데헌 K 컬처에 맞게 나온 디자인이고요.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의 느낌을 많이 살렸고요. 1월 오봉도도 한번 꺼내볼게요. 오, 네, 구성은 똑같이 있고요. 짜자자잔, 이렇게 1월 오봉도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저는 이소가스는 청자가 조금 더 예뻤다면 이 폴더블 랜턴은 1월 오봉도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두 개 다 살 수밖에 없는, 근데 두 개 다 사려면 아마 운이 정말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컨셉이고, 이 폴더블 랜턴이 저는 예쁘기도 한데 이 수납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딱 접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할 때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또 열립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컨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 있는 루메나 M3 랜턴 세트까지 해서 39,900원인데 이 구성이 왜 미친 거냐면 이 루메나 M3 랜턴만 해도 59,000원이에요, 원래 단품이. 근데 지금 맥스랑 콜라보해서 이마트에서만 10월 31일 한정으로 39,900원이니까 루메나 M3 랜턴 같은 경우는 원래 베스트셀러로 유명하잖아요. 워낙 인기가 많았던 랜턴인데 또 한정판인데 훨씬 저렴한 가격에 사고 이런 한정판 굿즈들까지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M3 랜턴은 워낙 유명해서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이번에 한정판으로 맥스랑 콜라보하면서 이렇게 캡이 하나 들어가요. 이 캡은 M3 랜턴을 이소가스에 끼울 수 있게 해주는 캡이에요. 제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안에는 M3 랜턴 기본 구성품 USB 케이블이랑 요 산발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산발이 들어있고, 여기에 이제 M3 랜턴을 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끼울 수도 있고 이렇게 끼울 수도 있어요. 요거는 원하는 대로 끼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끼울게요. 루메나 맥스 콜라보 쉐이드인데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이것도 한국적인 느낌. 그리고 M3 랜턴은 이렇게 케이스도 퀄리티가 높습니다. 이렇게 케이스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지금 1월 오봉도 같은 경우도 같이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설치를 하면 이런 모습인데 두 가지 지금 방향이 다르죠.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지금 1월 오봉도는 이렇게 하니까 약간 케데헌의 갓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사자보이즈? 네. 그리고 위쪽을 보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여기에 카라비너 걸어서 텐트에 걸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플래시 기능도 있어서 누르면 이렇게 플래시 역할도 합니다. 네. 그리고 둘 다 킬 수도 있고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루메나의 M3 랜턴인데 지금 7,000개 한정 저렴한 금액에 사실 수 있어요. 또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콜라보를 하면서 짜자잔, 이런 어댑터가 생겼습니다. 이런 어댑터는 이제 이소가스에 결합을 할 수 있게 만든 건데요. 이 발을 빼고요. 여기 홀에다가 끼고 이렇게 끼면 네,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소가스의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소가스 자체가 랜턴 스탠드가 돼서 이렇게 예쁘게 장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제품들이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정말 간단한 제품들이라 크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한국의 전통적인 감성은 담은 두 제품이 출시를 했고요. 맥스 폴더블 램프는 한지에다가 우리나라의 그림을 그려서 한국의 아름다움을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워낙 유명한 베스트셀러 랜턴이죠. 루메나 M3를 이번에 맥스랑 콜라보 하면서 여기도 한국의 전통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한국적인 미를 추구를 했거든요. 한국 브랜드니까. 네. 청자 컨셉은 말 그대로 한국의 아름다운 도자기 청자를 모티브로 했고요. 1월 오봉도는 이렇게 해가 떠있는 멋진 우리나라 왕의 병풍에 들어가는 그림 1월 오봉도를 여기 한지에 그려 넣어서 폴더블 랜턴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케데헌이나 K 콘텐츠의 영향으로 한류 열풍이 불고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새로운 부탄가스도 출시한다고 해요. 케데헌으로 유명한 까치랑 호랑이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에 한국 느낌이 나는 부탄가스도 맥스에서 같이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지금 제가 샘플은 못 가져왔는데 10월 30일 이마트에 가시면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10월 30일 잊지 마시고요. 이마트가 10시에 오픈하죠. 10시에 오픈하니까 지난번에 덕한 버너 출시했을 때는 거의 새벽부터 줄을 서 있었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마트 오픈런을 참여해 주셨는데 이번에 맥스 루메나 세트도 가격이 우선 사기적이에요. 단 되팔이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10월 30일 전국 이마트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꼭 오픈런 득템에 성공하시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